지방세 특례제한법 그 개정안 과정들을 좀 보면서요. 보니까 이제 자유총연맹에 대한 세제 혜택이 이제 올해 말로 종료되는 것으로 어, 이 법안으로 보면 어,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잘 하셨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너무 미, 에, 미미하지 않은가. 자유총연맹에 대한 관리가 우리 행안부의 소관인데, 자유총연맹 보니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강석호 총재 선임 후에 정관에서 정치적 중립조항 삭제했더라고요. 그리고 보니까 자유총연맹 자문위원 상당수가 김건희 초청을 받고 대통령 취임식 참석했는데, 이 인사들이 황당해요. 자유총연맹의 자문위원인 사람들이 아주 보수 극우 유튜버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조직에 왜 정부가 보조금을 주는가. 제 법령도 봤어요. 법령 봤는데 정관에는 정치관여 금지 조항으로 돼 있는데 법령에는 또 그런 거 쏙 빼놨습니다. 보면 황당한 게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 주요 시민사회단체들 전국적으로 다 탈탈 털었습니다. 비영리 공익단체인데 왜 정치적으로 혹시 뭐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았나, 진보 진영하고 뭐, 뭐 이념적인 그런 게 있지 않나 해가지고 굉장히 괴롭힘을 했어요. 이게 대마불사 아닙니까 이거? 자유총연맹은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정관도 지멋대로 바꾸고 극우단체 몰아가지고 사실은 특정 정당의 하수인처럼 행동하는데 보조금을 어마무시하게 받아가고, 그래서 저는 행정안전부에 그동안에 이제 행정안전부가 비영리 공익단체들에 대한 정책도 관할하시는데 저는 큰 사람부터 때려잡는 게 맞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충분히 가질 거 가지고 누릴 거 다 누렸는데 나쁜 짓을 하면은 여기부터 때려잡아야지 쥐꼬리만한 단체들 괴롭히게 하는 것도 적절치 않다라고 보고, 자유총연맹 관련 법안에서 정치적 뭐 중립이니 이런 거 강제 의무하는 거 없으면은 유럽처럼 일반 비영리 시민단체들도 그런 조항들 다 빼버리든가, 왜 이런 데는 내버려두고 이런 데만 있는가. 그래서 장관님 계신 동안에 단호한 조치를 해주셨으면 해서 이제 이 법안 개정하는 김에 그냥 이 법 개정으로 끝날 일이 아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었고요. 또 한 가지는 최근에 대통령 업무 보고하다 보니까 대통령께서 성과 낮고 관행적으로 유지되는 예산 과감히 구조조정, 형식적 상징적 기관은 통폐합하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다 보니까 저는 페이지 일 순위, 우리 행안부에 있는 이북오도 관한 특별조치법에 관한 아, 이북오도 위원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제가 보니까 몰랐는데 정부위원회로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인사들이 전부 다 차관급 정무직 공무원이에요. 북한이 지금 행정구역이 바뀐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북오도 위원회 이렇게 돼 있고, 이분들이 보니까 연봉이 일억 사천만 원에 관용 차량 비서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어, 이런 조직들 개편하면 백억 이상 예산이 좀 어, 줄어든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차라리 지금 전 세계가 어쨌든 그 고용위기라든가 뭐 여러 가지 고령화 때문에 비영리 공익단체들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 영국은 시민사회청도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거는 과감하게 좀 폐지하시고 행안부에 그런 영국의 시민사회청 같은 걸 좀 만드셔가지고 지역마다 있는 마을 공동체 운동하시는 분들, 자원봉사하는 분들, 뭐 공익활동하는 분들 이분들을 전격적으로 지원하는 게 낫지 차라리 이북오도위원회 이런 거는 통일부로 이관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관련 업무를 내용도 하겠다는 내용도 거의 통일부 업무하고 똑같습니다. 장관님 뵌 김에 지금 과감한 혁신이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셨는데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질의합니다.
네, 존경하는 최혁진 의원님 어, 이 말씀에 많은 부분에 공감을 합니다만 그, 어, 이 자유총연맹에 대해서도 어, 이 부분 그 어, 조세 특례를 폐지하는, 그러니까 이 연장을 어, 일몰 일몰 처리하는 이 부분은 어, 행안부 행안위원회에서도 여야가 어, 합의를 통해서 어, 이 그 어, 자유총연맹의 운영의 문제가 매우 많았고 어, 또 이 정치 중립 의무를 위반하는 등 어, 여러 이 무리가 있었던 점을 감안해서 어, 합의 처리가 됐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북 오도미 오도위원회나 이북 오도청과 관련해서는 어, 이것이 이게 폐지를 하거나 이럴 어, 사안은 아닌 것이 어, 우리가 헌법상으로 어, 이 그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를 어, 대한민국의 영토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이 기구를 유지하는 것은 그 헌법적인 정신을 따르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거기에 그 그렇게 어, 과도한 그 예산을 투입해서 어, 실질적으로 역할과 부합되지 않는 어, 이 보수를 지급한다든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끊임없이 문제 제기가 되어 왔고요. 그 부분은 어, 앞으로 제도를 개선해 나가면서 어, 이 이북 오도 출신 그 국민들이나 어, 이 이북 오도민회라든가 이런 어, 이 분들과 어, 충분히 이 협의해서 어, 바람직한 대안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꼭 만들어주시기 바라고요. 여기 황해도지사 하는 분은 십 년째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불합리한 게 너무나 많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장관님 계신 동안에 과감한 개혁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